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주간 수도권 주요 소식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이 경기교총과 교섭 협의를 위한 상견례를 가졌습니다. 경기교총의 요구안을 부서별로 검토하고 교섭 일정과 절차에 합의하며 교사들의 노고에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규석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경기도의회 교육행정위원회 남종섭 위원장과 권정선 안광률 부위원장이 이재정 교육감과의 면담과 함께 주요 현안 사업들에 대한 논의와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현장에는 이재정 교육감과 백정한 경기교총 회장 등 양측 여섯 명의 관계자가 참석했으며, 백정한 경기교총 회장은 교원의 사기 진작 및 교육 환경 개선을 위해 원활한 교섭 협의를 요청했습니다. 도교육청은 지난 이십이일 접수한 경기교총 요구안을 부서별로 검토, 현장 의견 수렴을 거쳐 경기교총과 교섭 일정과 절차에 합의했습니다. 경기교총의 요구안은 이십팔 개조 삼십육 항으로 교원 인사제도 및 임용제도 개선, 교원복지 및 근무 여건 개선, 교권 및 교원 전문성 신장, 교육 환경 개선, 교원단체 지원에 관한 사항 등이 주요 내용입니다. 이재정 교육감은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대면 수업과 온라인 수업을 충실히 운영하는 교사들의 노고에 감사하다며 올해 교섭 협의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케이비피에스 이규석입니다.
다음은 오산시 소식입니다. 오산시가 지난 이십사일 소리울 도서관에서 오산 마을교육 공동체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시는 시민과 마을이 함께 만들어가는 마을 교육 공동체를 통해 지속가능한 미래 교육체제를 수립할 계획입니다. 김수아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오산시가 이십사일 오전 소리울 도서관에서 오산마을 교육공동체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오산마을 교육공동체란 주민들이 마을에 필요한 교육을 함께 논의하고 이를 바탕으로 제안한 정책을 직접 시행까지 하는 교육공동체입니다. 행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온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진행됐으며 곽상욱 시장, 장인수 시의회 의장, 추진준비위원단 등 관계자가 현장에 참석했습니다. 이재정 교육감은 화상회의 시스템을 통해 축사를 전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오산교육 정말 더 뜻깊은 미래를 위해서 힘차게 출범하시기 바랍니다. 참석하신 여러분께 정말 치하의 말씀드리면서.
곽상욱 시장은 오산시가 마을교육 공동체를 추진하게 된 배경으로 관내 주도가 아니라 시민이 주도하는 지속가능한 교육체제 수립이 필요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제 자치교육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오산에서 최초로 이제는 학교 교육이 아이들의 학교 울타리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우리 아이는 우리 모두가 함께 키운다는 마음으로 마을이 나섰습니다.
장인수 시의회 의장도 오산마을 교육공동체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미 입법활동은 지난 십일 일에 오산시 마을교육 공동체 활성화 지원 조례를 경기도 최초로 오산시에서 발의를 했고요. 내년도 예산에 본예산에 아마 올라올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산마을교육공동체의 구성원은 교육에 관심 있는 오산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학생, 학부모, 교원, 마을활동가, 평생교육활동가 등이 함께 마을의 교육 문제에 대해 논의합니다. 이번 행사는 출범식뿐만 아니라 마을 학교 활동가들의 특강과 사례 발표도 진행됐고 오산마을 교육공동체 발전을 위한 공론의 장도 마련됐습니다. 오늘 출범식을 통해 지난 십 년간 오산 시민과 마을이 얼마나 교육을 위해 협력해왔는지 알 수 있었는데요. 본격적인 오산 마을 교육공동체 출범을 통해 앞으로는 오산 시민의 목소리가 직접 국가 교육정책에 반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김수아입니다.
이어서 안양시 소식입니다. 안양시가 치매 극복에 기여한 공로로 대통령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거뒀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신정원 안양시 만안구 보건소장인데요. 이 코로나십구로 돌봄 공백이 생겨 어려움을 겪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헌신적인 봉사 정신이 빛을 발한 것이 아닌가 여겨집니다. 박상희 아나운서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십이일 신정원 안양시 만안구 보건소장이 제십삼 회 치매극복의 날 유공자 시상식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신정원 소장은 치매 안심센터 설치와 치매 예방관리사업 추진에 기여한 공이 커 위 표창을 받게 됐으며 최근 코로나십구로 돌봄 공백이 생겨나는 가운데도 치매 환자들에게 교육자료와 방수매트, 마스크 등의 물품도 지원한 바 있습니다. 이외에도 치매 국가책임제 도입에 따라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헌신적인 봉사활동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신정원 소장은 코로나십구로 곳곳에서 돌봄 공백이 생겨나고 있지만 비대면 프로그램 등으로 시스템을 확장시켜 나가겠다며 치매가 있어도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최대호 안양시장도 안양시민이 대통령상을 수상한 것은 우리 시의 경사라며 앞으로도 역량을 더욱 발휘해달라고 축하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박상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정부시 소식입니다. 의정부시가 대형 E-Commerce Cluster 조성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안병용 시장은 시민들의 적극적인 지원과 관심을 부탁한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심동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의정부시는 지난 이십사일 정부가 제안한 대형 E-Commerce Cluster 조성의 원활한 추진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날 체결식에는 안병용 시장, 황영훈 유디자영 대표이사, 이건준 비지에프 리테일 대표이사, 장준수 지에스리테일 본부장, 이병철 케이티비투자증권 대표이사, 김용우 더존비즈온 대표이사가 참석했습니다.
최근 전자상거래의 연간 매출이 급격하게 성장하고 코로나십구로 인한 소비 패턴이 비대면으로 변화함에 따라 생활물류 서비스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시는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칠월 십사일 한국판 뉴딜 종합계획을 발표함에 따라 국가 정책에 부응하고 일자리 창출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따른 도시의 자족기능 향상, 공간 구조 개선, 지역 특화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중앙부처의 대형 이커머스 물류단지 조성 적정 입지를 제출해 선정됐습니다. 시는 대형 이커머스 클러스터 조성을 통해 스마트 물류도시로서의 새로운 도시 브랜드 이미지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 등의 기대 효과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안병용 시장은 대형 이커머스 클러스터를 활성화시켜 생활물류의 메카가 될 수 있도록 추진하겠다며 시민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심동욱입니다.